자, 지텔프 독해 Part 이 기사문 오늘 테스트 이 회분 들어가겠습니다. 자, 육십 번 전략을 한번 세워보는데 대부분 육십 번 문제는 어, 이 기사문의 어떤 목적이라든가 어, 그 어떤 주제 그런 거를 나타내는데 어, 지금 또 최근 시험은 지금 이 문제처럼 바로 이 세부 정보를 또 출제하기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단락의 흐름과 문제의 흐름은 순차적으로 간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이 제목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나타낸다 했어요. 그러면 첫째 단락에서 육십 번 문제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목적이든 주제든 세부 정보든 이 파트 이에서 이 육십 번 문제는 선지를 먼저 분석해서 들어간다 했어요. 그 밑에 있는 세부 정보는 어, 질문의 키워드를 잡고 바로 본문의 단락을 들어가는 것이지만 육십 번 문제는 반드시 선지를 먼저 분석하라겠습니다. 자, 선지에서 단어를 보면 conduct는 수행하다는 뜻이고 confirm은 확인하다는 뜻이고 verify도 확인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런 유사 단어들은 어, 일단 정답에서 일단 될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묶어두라고 얘기했고 최근에 이 단어가 중요합니다. determine. 이 많이 나오죠. 우리가 일반적인 의미는 determine은 결정하다는 뜻인데 그 이 차적인 의미가 뭐 뭐를 알아내다, 어떤 사실을 밝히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행하다가 A고 conduct, 확인하다가 confirm, verify고 그 다음 C의 determine은 알아내다, 밝히다 되죠. 그러면서 B를 뒤에 구체적인 보면 creature, 생명체의 existence, 존재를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에 C는 local organism, 지역 유기체의 species는 종이죠. 지역 유기체의 종을 알아내고 밝혀내는 것. 그 다음에 D는 mysterious, 신비한 디엔에이의 어떤 nature, 성질을 확인하는 것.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어쨌든 첫째 단락에서 단서가 나온다라고 이야기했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첫째 단락이 이 부분이고 제목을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 자, 제목하고 연관되어서 답이 나온다면은 굳이 첫째 단락을 바로 읽어볼 필요가 없는 것이죠. Scientist, 과학자들은 fail to find, 발견하는 것을 실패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find라는 의미가 최근에 이 독해에서 이 지금 동의어를 찾는 문제에서 이게 중요한 의미를 가요. 뭐를 발견한다라는 것은 결국은 뭔가 확인을 했다라는 이야기겠죠. 그 아까 전에 우리 문제 분석했을 때 확인하다는 단어가 뭐 있었죠?
confirm이라는 단어가 있었고 또 확인하다 뭐 있나요? 뭐 있었나요? verify라는 단어가 있었죠. 그리고 뭐 알아내다, 밝히다라는 단어도 있었죠. 그 단어가 뭐 있었죠? 바로 determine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이 세 개의 단어가 find의 어떤 paraphrasing 단어로 다 출제가 되었던 단어예요. 그래서 find하고 연결되는 거 determine, confirm, verify. 그렇죠. 근데 과학자들이 뭔가를 확인하고 뭔가 밝혀내는 걸 실패했다는 이야기죠. 뭐를? 몬스터, 괴물이죠. 괴물이라는 것은 아까 선지에서 단어 중에 어떤 단어가 paraphrasing 될 수 있을까요? 이 괴물이라는 것은 하나의 생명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명체라는 단어가 아까 있었죠. creature 하는 단어가 있었죠. 그리고 디엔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음, 이 로크라는 단어는 이 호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호수라는 단어, 여러분 단어 뭐 있죠? 레이크라는 단어죠. 로크도 호수예요. 그 다음 네스, 이건 고유명이죠. 그러니까 네스 호수에서 어떤 몬스터, 괴물 디엔에이를 확인하고 찾아내고 발견하는 걸 실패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건 제목만 보고도 답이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실력 자체가. 그러면서 찾아보는데 수행한다는 의미는 아니죠. 확인하고 뭔가 밝혀내고 뭔가 이 알아내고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는 수행한다는 의미 아니죠. 그래서 답은 A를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죠. 자, 그럼 확인하다, confirm, verify. 그 다음에 알아내다, 밝히다, determine. 동사 부분은 paraphrase 됐고요. 뒤에 목적어 부분. 어, 생명체의 어떤 존재, 그 생명체가 바로 몬스터, 괴물이었죠. 우리 괴물의 디엔에이라는 가 있다라면 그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인데 그 괴물의 어떤 디엔에이를 어, 찾아내는데 실패했다는 이야기니까 결국 그 어떤 생명체가 그 호수에 살지 않는다라는 것을 바로 발견했다는 이야기겠죠. 자, 그래서 이 연구자들이 바로 이 네스 호수에서 무엇을 하는 것을 실패했느냐면은 생명체의 어떤 존재 확인하는 걸 실패했는 거죠. 그 답은 B가 되겠고요. 그 다음 C 부분은 지역 유기체의 어떤 종을 갖다가 알아내고 밝혀내는 것. 그게 아니고요. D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신비한 디엔에이, 디엔에이 있다 해서 이거 답을 하시면 안 돼요. 신비한 디엔에이의 어떤 성질적인 부분을 알아내는 게 아니고요. 어떤 생명체, 어떤 괴물의 그 부분에 호수에 살고 있는가 안 살고 있는가 그 존재 여부를 지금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B로 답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런 문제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어, 첫째 단락에서는 이제 육십 번 문제가 해결되었죠. 제목을 통해서 이제 육십일 번 문제는 이제 그 밑에 둘째 단락을 생각하면서 육십일 번 문제를 보는데, 자, 항상 의문사에서 주어 부분을 먼저 보라 했어요. 자, 이 부분 볼까요?
로크네스, 그러니까 네스 호수의, 여기 뒤에 더 있네요. Monster sighting까지죠. 그러면 로크네스 monster sighting까지. 그러니까 네스 호수 몬스터 괴물 sighting 보았다는 이야기니까 목격했다는 이야기죠. 그 목격의 past report, 과거 보고서가 요까지가 전부 주어예요. Why, 왜 was rejected, 거절이 되었느냐. 자, 다시 한 번 더. 네스 호수 괴물 목격의 과거 보고서가 왜 거절이 되었는가. 이거 키워드를 생각하시면서 자, 이제 둘째 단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줄, 둘째 단락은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 desist의 문맥적 의미까지도 같이 해결해야 됩니다. 자, 약식 독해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네스 호수 몬스터 괴물 레전드 전설은 바로 육 세기에 start 시작을 했고 항상 이 계속적용법이 중요하겠죠. 그때 Irish monk, 바로 Irish 아일랜드 monk 수도승이 was supposed to, be supposed to는 뭐로 여겨졌다 이야기죠. 뭐 명령을 했는 것으로 여겨졌다. 뭐를? Water beast 수중 괴물이 목적어 to desist라는 단어를 원래 알고 있었다면 유리하겠죠. 몰라도 문맥적 의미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swimmer 수영선 수영하는 사람들을 attacking 공격하는 거로부터 desist 하라고 명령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그만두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공격하면 안 되죠. 수영하는 사람을. 그래서 여기서 desist는 뭔가 그만두다. 그러니까 수영하는 사람을 공격하는 걸 뭔가 그만두게 하라라고 명령했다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desist의 의미부터 먼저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A를 보면 disrupt는 이거는 이제 방해하다는 의미고 slow는 느리게 하고 뭔가 지체시키는 거고 둔화시키는 거고 postpone는 연기하다는 거고 refrain이 삼가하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수영하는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행위를 삼가하라는 이야기니까 refrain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D가 되겠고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될 단어가 이 command라는 단어 잘 정리하셔야 돼요. 어, 이 단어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어, 발음이 지금 거의 똑같죠. command, command. 위에 거는 commend는 꼬맨대를 성형수술 이야기, 꼬맨대를 잘 꼬맸다고 칭찬하는 거죠. 그래서 위에 거는 이제 commend가 칭찬하다고 밑에 거는 이제 코만도가 명령하다 이렇게 이렇게 했죠. 그래서 이 command가 우리 시험에서 기출에서 이 단어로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Paraphrasing. 바로 mandate라는 단어가 있죠. mandate. 남자하고 밖에 나가서 노처녀에게 이런 말 합니다. 데이트해라고 명령한다 했겠죠. mandate, 명령하다. 요거 연결돼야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그러한 sighting, 목격은 continue, 지속했습니다. The century, 수세기를 걸쳐서 through, 뭐 지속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caught, 사로잡았다. International attention, 국제적 어떤 관심을 사로잡았다. 천구백삼십사 년에. 그리고 우리 지테프에서는 이 계속적 용법이 항상 시험의 단서, 답의 단서가 된다 했죠. 콤마 when, 콤마 where 이런 거, 그죠? 그때, 자, 앞에 있는 천구백삼십사 년 어떤 국제적 관심을 끌었을 때 그때 런던 newspaper 신문은 publish 출판을 했는데 뭐를 그 호수에, 그래서 lake가 loch하고 paraphrase 되는 거죠. 그 호수에 바로 이 photograph, 이 사진이죠. 뭐에 이 네스 호수에 나타난 그 네시는 여기서 이제 네스 호수에 나타난 하나의 괴물로 볼 수 있겠죠. 그죠? 그 네스 호수에서 나타난 그 괴물의 사진을 이제 뭔가 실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이것은 eventually 마침내 was proven 입증이 되었는데 뭐로? hoax라고 입증이 됐다는 얘기죠. hoax 앞에 a가 붙었으니까 이게 명사겠죠. 여기에 이제 hoax가 혹시나 하면서 외우는 방법, 거짓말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뭔가 사기치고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거짓말로서 입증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dismiss 되었다. dismiss도 장, 이것도 상당히 많이 나온 단어죠. 이게 이제 노처녀 미스가 이제 아니다. 이제 아주머니가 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직장 인사제재에서는 이게 해고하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법률적 제재에서는 이게 기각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거짓말로 판명이 됐으니까 이제 신문에서 기각이 됐다는 것은 더 이상 이제 신뢰지지 않게 됐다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서 지금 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육십일 번 다시 문제를 보면 이 네스 호수의 그 괴물 목격에 지난 예전에 그 보고서가 왜 지금 거절이 되느냐. 이 reject가 지금 여기서 paraphrasing 된 게 dismiss가 되는 거죠. 왜 이게 그 거절이 됐다 했나요? 그거는 이제 거짓말로 판명이 돼, 장난으로 판명이 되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A에 보면 deceive의 명사, 속이다의 명사, deception, 속임수죠. 그래서 속임수로 발견되어졌기 때문에 답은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속이다라는 단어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 지테프에서요. deceiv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속이다 중요한 단어 몇 개를 한번 볼까요? girl 하는 단어죠. 소녀가, 아줌마가, 아줌마가 나이트에 가서 girl, 소녀처럼 사기친다 했죠. 어, 어, 총각 꼬시려고. 그래서 이게 사기치다. 그 다음에 swindle, 신떡을 멀쩡한 떡이라고 떡집 아주머니가 사기친다 했죠. 그 다음에 dupe, 썩은 두부를 멀쩡한 두부라고 두부집 아줌마가 사기친다 했죠. 전부 먹는 이야기. 또 바로 humbug죠. 우리가 알고 있는 햄버거 철자가 아니죠. 이 humbug를 진짜 햄버거라고 사기치고 돌아다닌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사기치다, deceive, gull, swindle, dupe, 그 다음에 humbug. 이거 먹는 음식 좀 생각해 주시고요. 자, 나머지 오답 단어 해석해 보면 어, 시각적 증거를 가지지 못했어. C는요, monk, 수도승에 의해서 학살되어졌기 때문에 말이고, D는요, 자, 이제 D를 보시면요. 그것은 lack, 부족했기 때문에 뭐가 이 sonar라는 단어 잘 외워주셔야 돼요. 이거 시험 잘 나오죠. 수중 음파 탐지기. 그런 evidence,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어떤 이 hoax라는 단어 있었죠. 장난, 사기치는 거. 그게 지금 deception하고 paraphrase 된 거죠. 그 장난, 사기로 여겨졌기 때문에 dismiss 되었다, reject 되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A가 답이 되겠습니다.